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삼십삼 페이지 공일 다시 사 번 명령어로 오토캐드의 말걸기라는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자, 앞에 영상들에서도 설명을 했듯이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는 기능들은 버튼을 클릭하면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일부 버튼은 응용 프로그램 메뉴 혹은 신속 접근 도구 막대 또는 리본 혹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등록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뭘 사용해도 똑같아요. 다만 이렇게 버튼으로 마우스 커서가 계속 왔다 갔다 하려면 손이 피곤하고 작업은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용을 하다 보면 자주 사용하는 명령어들은 키보드로 타이핑해서 사용하게 될 거예요. 자, 예를 들어 선이라는 기능, 가장 기초적인 기능이죠. 이 기능의 명령어는 라인입니다. 리본 메뉴에 마우스 커서를 잠깐 올려두면 tooltip이 표시되고 확장되면서 어떤 기능인지 간략한 설명이 화면에 표시될 거예요. 폴리선, 원 이런 것들도 다 표시가 될 겁니다. 명령어가 궁금하신 분들은 버튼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두면 명령어가 표시되니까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주요 명령어 같은 경우엔 단축 명령어로 하나씩 하나씩 기능 설명하면서 다 설명할 거예요. 예를 들어 선, 요 기능 가장 기초적인 기능인데 명령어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선을 실행하려면 마우스로 버튼을 클릭하던가 혹은 키보드에서 L I N E를 타이핑해서 실행을 하시면 돼요. 근데 네 개 다 입력하면 불편하죠. 그래서 다수의 명령어엔 단축 명령어라는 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라인 같은 경우엔 L이에요. L만 입력하고 Enter를 누르면 기능이 실행되죠. 근데 실행할 때에도 꼭 Enter일 필요는 없어요. Enter를 누르려면 오른손이 마우스에서 떨어져야 되잖아요. Enter를 눌러서 기능을 실행하고 좌표 입력하고 또 움직여서 좌표 입력하고 이렇게 사용을 하려면 마우스에서 오른손이 자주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Enter 대신 Space Bar를 눌러도 기능은 실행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그리고 실행 중인 기능을 마칠 때에도 마찬가지로 Enter 대신 Space Bar를 입력해도 됩니다. 선을 하나 그리면 다음 선이 자동으로 연결돼서 그려지도록 설계되어 있는데 이때 Enter를 누르면 마지막의 선은 작성되지 않고 취소되죠. 그리고 Enter 대신 Space Bar를 눌러도 기능은 종료돼요. Enter나 Space Bar 둘 중 하나 골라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기능을 취소할 땐 키보드의 이에스씨를 사용해도 됩니다. 근데 이 이에스씨는 그다지 추천을 하지 않는 게 문자 같은 거 작성을 할 때 이때 문제가 되거든요. 자, 문자를 입력하는데 숫자로 대충 내용을 입력하고 이 상태에서 Enter를 누르면 다음 줄로 넘어가고 Space Bar를 누르면 공백으로 넘어갑니다. 문자에는 공백도 포함되니까 당연한 거죠. 그래서 문자를 입력할 땐 Enter가 아니라 컨트롤 Enter를 눌러야 기능이 종료돼요. 근데 이때 만약 이에스씨를 눌렀다. 문자의 내용을 다 입력하고 이에스씨를 눌렀다.
그러면 기능이 취소됩니다. 여러 줄 문자 같은 경우엔 저장할 거냐 아니냐라고 물어보게 되지만 여러 줄 문자가 아니라 단일행 문자다. 그럴 경우엔 문자의 내용을 입력하고 이에스씨를 누르면 기능이 바로 종료되면서 문자가 작성되지 않아요. 이렇게 일부 기능, 특히나 많이 사용하는 문자의 경우에 내용이 취소되기 때문에 기능을 종료할 때 이에스씨를 입력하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아예 Space Bar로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 근데 이렇게 명령어를 입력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몇 가지 있어요. 그중 가장 중요한 건 아무런 기능도 실행되고 있지 않은 대기 상태에서 명령어를 입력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현재는 많이 개선되긴 했지만 이천십오 이하의 버전에서는 객체를 선택하는 요 단계에서는 명령어를 입력하면 아무 기능도 실행이 안 됐었어요. 이천십육 버전부터 아마 맞을 거예요. 버전은 살짝 가물가물한데 이천십육 버전부터가 맞을 겁니다. 그 이후부터는 객체를 선택하고 있는 단계에서 명령어를 입력해도 기능이 실행되도록 인터페이스가 개선되긴 했는데, 낮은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능을 사용할 때 본인도 모르게 마우스로 한번 클릭해 놓고 키보드로 손이 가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버전이 낮으면 이렇게 객체를 선택하는 기능이 실행되고 있는 상태에서는 명령어를 실행하면 오류 메시지만 반환됩니다. 좌표를 입력해야 되는데 알파벳을 왜 입력했냐, 요런 의미로 오류 메시지가 반환되죠. 때문에 오토캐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에스씨를 누르는 게 습관화되어 있어요. 아무 기능도 실행되고 있지 않은 대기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습관적으로 이에스씨를 누르곤 하죠. 그리고 이런 습관은 버튼에도 다 설정이 되어 있어요. 선을 실행한다. 그러면 라인이란 기능이 실행이 되겠지만 이 상태에서 원이라는 버튼을 누른다. 그러면 컴퓨터가 자동으로 현재 사용하고 있었던 기능을 취소하고 그 다음에 서클이라는 명령어를 타이핑합니다. 즉 위에 있는 버튼들은 뭘 사용하든 간에 클릭했을 때에 지정되어 있는 명령어가 자동으로 타이핑 되도록 설정되어 있다는 뜻이죠. 버튼을 누르면 그 버튼에 할당되어 있는 명령어가 자동으로 타이핑 되도록 기입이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 오토캐드라는 프로그램은 뭔가를 알파벳으로 직접 타이핑해야 기능이 실행되는 프로그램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렇게 타이핑한 내용은 명령행에 차근차근 기록됩니다. 오토캐드를 사용하면서 뭔가 이상하다, 작동이 다르다 그럴 때엔 반드시 명령행을 쳐다봐야 한다는 뜻입니다. 명령행에는 본인이 뭘 실행했는지, 그리고 중간 과정에 오토캐드가 뭘 요구했고 그에 따라 본인이 뭘 입력했는지 그 내용들이 모두 기재되거든요. 책을 따라서 공부하다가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꼭 명령행을 쳐다봐야만 해요. 명령행은 괜히 기록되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오토캐드는 결국엔 뭔가를 타이핑해서 실행하는 프로그램인데, 이런 프로그램에서 작업을 편히 하려면 결국 타이핑을 편하게 해야 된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래서 들어가 있는 기능이 단축 명령어를 편집하는 기능입니다. 리본 메뉴의 관리 탭으로 이동하면 오른쪽 아래에 별칭 편집이라는 게 있을 거고, 이걸 클릭하면 메모장을 통해서 문서가 하나 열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안에 단축 명령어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위에 쭉 올려보면 L이라는 게 라인이다 라는 뜻으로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죠. 단축 명령어, 쉼표, 그리고 중간에 공백은 몇 개가 있든 상관없어요. 아예 공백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별표, 마지막으로 전체 명령어, 요 순으로 입력하면 단축 명령어를 만들 수 있어요. 자, 한 개만 잠깐 편집을 해볼까요? 앞으로 자주 사용할 기능들 중에 폴리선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Pline이라는 명령어를 갖고 있는데 이 pline의 명령어는 앞의 두 글자 피엘이에요. 근데 키보드에서 피엘을 입력하려면 오른손의 마우스에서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용하기 불편한 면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 나는 큐큐로 사용을 하고 싶다. 지금은 큐큐라는 단축키가 정의되어 있지 않죠. 근데 큐큐를 입력을 했을 때 pline이 실행되도록 만들고 싶다. 그러면 그 정의를 메모장에 추가하기만 하면 돼요. 자, 일단 단축키가 정의되어 있나 정의되어 있지 않나를 확인을 해보려면 컨트롤 F를 눌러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큐큐를 찾았을 때 아무것도 없다. 요게 확인이 되면 pline으로도 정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현재는 pline이 피엘로 정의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이 상태에서 메모장을 가장 아래로 내립니다. 맨 밑으로 내려서 본인이 추가하고 싶은 내용을 추가로 기재하기만 하면 돼요. 단축 명령어를 정의하는 acad 점 pgp라는 파일은 오토캐드에서 읽어올 때 위에서부터 아래로 순차적으로 읽어옵니다. 그래서 가장 마지막에 정의되어 있는 단축 명령어가 등록돼서 실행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큐큐, 쉼표, asterisk, p, line 이렇게 정의를 하면 큐큐를 입력했을 때 pline이 실행됩니다. 근데 이 밑에 큐큐, 쉼표, 별표, 라인 요렇게 정의를 했다. 그러면 큐큐라는 단축 명령어에 pline이 정의되어 있고 라인도 정의되어 있죠. 이렇게 중복 정의되어 있을 땐 밑에 있는 게 실행됩니다. 일단은 pline만 적어 놓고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단축 명령어를 정의했으면 파일을 저장하세요. 그런 다음 오토캐드로 넘어와서 바로 입력하면 아무것도 실행이 되지 않아요. 단축 명령어를 정의한 pgp 파일을 아직 로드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실행되지 않지만 오토캐드를 껐다 키거나 혹은 reinitiate, pgp 파일을 읽어오는 reinit 요 명령어를 사용해서 pgp 파일을 다시 한번 로드하면 이제부터는 큐큐를 입력했을 때 pline이 실행되는 겁니다.
제가 입력한 건 큐큐라는 단축 명령어고 컴퓨터가 실행한 건 pline이라는 명령어를 실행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메모장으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큐큐, 쉼표, 별표, 라인 이렇게 내용을 추가한 다음 편집한 내용을 저장하고 오토캐드에서 다시 reinitiate, 그 다음에 load를 하고 이 상태에서 큐큐를 입력하면 라인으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단축 명령어는 아래쪽에 정의한 게 실행돼요. 명령어 편집할 때 이 내용도 반드시 알아두셔야 하고요. 자주 사용하는 명령어들, 오토캐드를 사용하다 보면 불편한 게 반드시 생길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단축 명령어로 정의해서 사용을 하면 좀 더 편하게 그리고 좀 더 빠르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오토캐드는 결국 키보드로 실행을 하는 프로그램인데 사용을 하다 보면 같은 명령어를 반복해서 실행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원의 경우 명령어는 서클입니다. 근데 단축 명령어는 앞에 한 글자 C만 입력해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Enter나 Space Bar를 입력해서 실행을 하면 이렇게 원을 그릴 수가 있죠. 근데 사용할 때마다 C, Enter, C, Enter 요렇게 사용을 하려면 키보드에 손이 너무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실행한 기능을 Enter나 Space Bar를 누르면 반복해서 실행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원을 그리고 다시 한번 Enter를 누르면 또 원을 그리고 이렇게 반복해서 같은 기능을 실행할 수 있도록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은 대기 상태에서 Enter나 Space Bar를 누르면 마지막에 실행한 기능이 반복 실행되는 이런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는 거고요. 반복 실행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뒤에 반복, 이쪽에서도 실행을 하실 수가 있고 최근 입력에 들어가면 마지막에 실행한 기능들 목록으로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추가로 키보드의 화살표 위와 아래를 입력하면 마지막에 실행한 기능과 그 전에 실행한 기능들을 확인해 가면서 골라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단축 명령어를 입력하는 대신 화살표만으로 이전에 사용했던 기능들을 호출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뭐 이것저것 설명하다 보니 복잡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그냥 마지막에 사용한 기능을 반복 실행한다. 그리고 화살표로 전 전에 실행한 기능도 호출해서 사용할 수 있다. 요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다수의 기능들에는 사용하다 보면 옵션 키워드가 표시돼요. 예를 들어 선이란 기능은 처음 점을 지정할 때엔 아무런 것도 표시되지 않지만 두 번 이상 실행을 하면 닫기라는 옵션이 추가돼서 표시됩니다. 도면을 작성하다 보면 닫혀있는 형태로 뭔가를 그려야 될 때가 많아요. 그때 닫기라는 옵션, 키워드로는 C죠. 요걸 입력하면 굳이 마우스 커서를 끝까지 정확하게 움직이지 않고도 쉽게 닫혀있는 곡선을 만들 수 있습니다. 폴리선도 마찬가지로 여러 옵션을 사용할 수 있는데 그 중에 닫기라는 옵션이 있고, 이렇게 표시되는 옵션들은 괄호에 써있는 키워드를 입력해서 실행할 수도 있지만 직접 명령행을 클릭해서도 실행할 수 있어요.
이렇게 명령행을 클릭하는 건 아마 제 기억엔 이천십사 버전 이후의 버전부터 가능할 겁니다. 너무 옛날 버전이면 명령행을 클릭해서 사용하실 수는 없고요. 그 대신 키워드를 사용자가 직접 입력해서 사용해야 해요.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키보드를 사용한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처음 배우는 단계에서 기억을 해둬야 되는 건 명령어를 입력하기 전에 두세 번 이에스씨를 입력하고 단축 명령어를 입력해야 된다는 거. 요 정도는 기억을 해두셔야 되고요. 영상을 끝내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추가로 설명을 하자면, 뭔가를 타이핑해서 실행을 하려고 하면 마우스 커서 옆에 요렇게 리스트가 나오죠. 여기에 리스트가 나오는 건 본인이 입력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모든 명령어가 표시되고 있는 건데, 여기에 표시되는 순서는 사용 빈도에 의해서 정해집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라인 타입이 나오고 라인 웨이트가 나오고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라인 웨이트를 다수 실행을 했다. 라인 입력하고 라인 웨이트 실행하고 이런 식으로 라인 웨이트를 훨씬 더 많이 사용을 했다면 라인이라고 입력을 했을 때 라인 타입보다는 라인 웨이트가 위에 표시되는 거죠. 그리고 라인 타입을 라인 웨이트보다 더 많이 사용을 했다. 그러면 라인이라고 입력을 했을 때 라인 타입이 그 위로 올라오곤 합니다. 이 외에도 오타를 자동으로 보정을 한다던가 혹은 오타를 많이 입력하면 그 많이 입력한 것도 명령어로 인식을 한다거나 이런 옵션들도 명령행에 들어가 있기는 한데 그런 디테일한 기능까지 기억해 두실 필요는 없고요. 뭔가 기능을 실행을 할 때엔 실행한 내용이 명령행에 표시된다. 요 정도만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영상에서 설명할 내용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삼십팔 페이지 공일 다시 오 번 필요한 것만 쏙쏙 골라 선택하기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